여기까지 들으신 분들은 아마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니, 솔직히 공식이고 함수고 이미지는 단일한 수가 아닌데 어떻게 수식에 집어넣느냐 하는 그런 의문이죠. 우리는 AI를 만들기 위해 원본 데이터인 아날로그 신호들을 모두 디지털 데이터로 만들어줍니다. 예를 들어 이미지 데이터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고양이 사진이 있습니다. 확대를 했더니 깨집니다. 더 깨지고요. 완전히 깨집니다. 이 픽셀이라고 하죠. 색깔이 네모 단위로 끊겨서 자연스럽지가 않습니다. 이게 아날로그를 디지털로 바꿔서 생기는 일입니다. 우리가 현실에서 경험하는 것들을 컴퓨터에게 이해시키려면 이렇게 딱딱 끊어지는 형식으로 표현해 줘야 됩니다. 우리는 AI를 만들기 위해 이 데이터를 컴퓨터에 집어넣을 때도 이런 과정을 거칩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생긴 이미지가 있다면 흰색은 일, 검정색은 영이라고 약속을 미리 하고 컴퓨터에 집어넣습니다. 컴퓨터는 그럼 일과 영으로 표현된 이 숫자 뭉치를 이미지로 인식하게 되는 겁니다. 이미지는 곧 이 행렬, 숫자 뭉치가 되는 거고요. 전문 용어로 vectorization을 통해 아날로그를 디지털로 변환하는 거죠. 근데 다들 아시다시피 이 이미지 데이터만 AI를 만드는 데 쓰이는 건 아니잖아요. 음성 인식 AI를 만들려면 사운드 데이터가 학습 데이터고, 챗봇용 AI를 만들려면 텍스트 데이터가 학습 데이터고, 또 질병 발생 예측을 하는 AI를 만들려면 환자별 나이, 성별, 몸무게, 콜레스테롤 지수, 과거 병력, 유전적인 어떤 요인, 이런 다양한 데이터 모음인 메타데이터가 학습 데이터가 될 거잖아요. AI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이 모든 종류가 숫자 뭉치, 행렬로 변환되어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데이터의 종류에 따라서 vectorize 시키는 방법도 다양하고요. 우리 교육 시간에는 이 이미지 데이터에 대한 것만 배우시지만 나중에 다른 영역을 배워보시는 것도 아주 도움이 될 겁니다. 요즘은 다양한 데이터를 통합적으로 학습시켜서 AI를 만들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이 행렬로 만든 데이터를 학습시키는 것은 어떤 건가? 간단한 사례를 들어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우리가 무릎 엑스레이 이미지로 관절염을 구분하는 AI를 개발하겠다 한다면 정상과 관절염 패턴을 보이는 엑스레이 데이터를 분류 깡통 공식에 집어넣고 막 숫자 up down 게임을 여러 번 해서 고유의 숫자를 찾으면 AI를 만들 수 있다 라고 설명을 드렸었죠. 그런데 사실은 이렇게 데이터를 행렬로 만들어주는 과정을 먼저 거쳐야 그런 학습이 가능합니다.
이 문제가 되는 엑스레이 이미지에 대한 정답지, 라벨도 마찬가지로 처음에 컴퓨터에게 가르쳐 줄 때 이런 인간의 언어가 아니라 정상이면 영, 관절염이면 일 이런 식으로 약속을 정해놓고 깡통 공식에 집어넣습니다. 그렇게 우리 인간의 데이터를 숫자로 바꿔서 학습시켜야 컴퓨터가 반복적인 연산을 거쳐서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 AI를 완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뭘 배우는가, 별것도 아닌 것 같은데 뭘 배우기는 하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드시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제가 정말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말도 안 되게 쉬운 사례를 들어서 설명을 드려서 되게 그런 인상이 남았을 수도 있고요. 그런데 사실 각오를 좀 단단히 해야 하긴 합니다. 우리가 앞으로 학습할 주제, 이 딥러닝이라는 것만 해도 그 연산 구조가 아주 다양하기 때문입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이 딥러닝이라는 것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